이 휴대용 USB 충전식 책상 선풍기는 틸트 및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180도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5단계 속도 조절과 초저소음 모터로 쾌적한 사용감을 제공해 집이나 사무실 책상 위에서 최적의 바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원 상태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있어 편리하며 충전식 배터리 덕분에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성이 강점입니다. 특히 오래 사용해도 소음 걱정 없이 집중에 방해되지 않아 일상생활과 업무 환경에 딱 맞는 개인용 팬입니다. Viper Ultimate Edition 마우스는 뛰어난 그립감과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고성능 무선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소형 측면 버튼과 정밀한 롤러 휠이 빠르고 정확한 조작을 가능하게 하며 충전보드와 배터리, 마더보드, 수신기 등의 완벽한 구성품으로 안정적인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충전 케이블과 교체 가능한 마우스 쉘로 다양한 사용 패턴에 맞출 수 있어 장시간 게임 플레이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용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하여 설계되어 정밀한 컨트롤과 견고한 내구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미니 Hea 가방 씰 기계는 간편하게 식품 가방을 밀봉할 수 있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해줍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주방 어디에나 쉽게 보관 가능하며 사용법도 매우 간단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닐봉지부터 다양한 플라스틱 식품 포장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어 남은 음식 보관이나 간편한 소분에 매우 유용합니다. 소음이 적고 안전하게 작동하여 집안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이면서도 합리적인 가격대로 많은 가정에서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이 DIY 흰색 HEPA 필터는 PM2.5 및 안개를 효과적으로 걸러주는 홈 공기 청정기용 범용 필터입니다.
300X300X25mm 크기로 다양한 공기청정기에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실내 공기질 개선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정에서 미세먼지나 오염물질 걱정 없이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필터 교체가 간편하고 유지관리가 쉬워 주기적인 청소를 통해 보다 오랜 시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많은 고객들이 꾸준히 재구매하는 인기 상품입니다. 에코바스 디봇 X1 옴니, T10 옴니 로봇 진공 청소기용 예비 부품 세트입니다. 고무와 사이드 브러쉬, 커버, HEPA 필터, 걸레, 먼지 봉투 등 필요한 모든 부품이 포함되어 있어 청소기의 최적 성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손쉽게 교체 가능하며 청결을 유지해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HEPA 필터는 미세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 차단에 효과적이며 다양한 부품이 호환되어 사용자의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신속한 청소와 탁월한 먼지 제거 기능으로 집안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